네, 반갑습니다. 요즘에 혼자 집에서 수련하기 어려우시죠? 그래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누워서 하는 5분 면역력 뇌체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네, 첫 번째 동작은 굴렁쇠입니다. 양무릎을 잡고 척추 마디마디를 느끼시면서 등을 이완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굴렁쇠를 천천히 마무리하시고 이제 꼬리뼈 진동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양 무릎을 세우고 꼬리뼈를 바닥에 편안하게 툭툭 리듬을 타고 치시면서 허리 골반, 나의 내장에 집중합니다. 리듬을 타고 도리도리까지 같이 하시면서 얼굴은 편안하게 목과 어깨를 이완시키고 나의 꼬리뼈 진동 리듬을 타고 들어갑니다. 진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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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도리, 진동. 네, 꼬리뼈 진동을 마무리하면서 다리를 쭉 펴시고 발끝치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발끝을 툭툭툭툭 리듬을 타고 치시면서 고관절 허리 쪽까지 풀어지고 이완됩니다. 발끝, 발끝, 발끝. 리듬을 타고 도리도리 함께 하시면서 목과 어깨 긴장을 풀어줍니다. 얼굴은 편안하게 계속 미소를 지어주시고 입으로는 하 내쉬면서 발끝 도리도리 진동, 진동, 진동. 이제 천천히 마무리하시고 발을 어깨 넓이 하시면서 이완, 호흡을 발끝으로 내쉽니다. 모관 운동입니다. 팔과 다리를 들어서 손끝, 발끝을 진동합니다. 손끝, 발끝에는 12경락의 끝이 있고 팔과 다리를 움직임으로 인해서 모세혈관이 좋아지고 몸의 기혈순환이 일어납니다. 이제 머리를 들어서 함께 진동하시고요. 손끝, 발끝 좀 더 강하고 빠르게 진동합니다. 진동, 손끝, 발끝 진동 다 털어내시고 내 몸이 맑고 가벼워집니다. 빠르게 빠르게 하나, 둘, 셋, 털썩 이완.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이제 마음의 눈을 뜨고 마음의 눈으로 내 몸 구석구석을 느껴봅니다. 머리부터 발끝, 어깨에서 손끝까지 내 몸이 편안하게 이완됩니다. 이제 제가 부르는 곳에 집중해서 한 번 더 이완하겠습니다. 뒤통수, 어깨, 어깨에서 양쪽 팔꿈치, 손목, 손가락, 양팔이 편안해집니다. 다시 한번 어깨, 척추 마디마디, 등이 이완되고 가라앉습니다. 종아리, 발 뒤꿈치, 온몸이 편안하게 바닥으로 바닥으로 가라앉습니다. 이완, 이완. 네, 오늘 어떠셨나요? 매일 5분간 일주일 동안 이 뇌체조를 따라 하시면 면역력이 쑥 올라갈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앉아서 하는 면역력에 좋은 뇌체조를 같이 따라해 보실게요. 안녕.